오늘은 진눈깨비 한방눈이 내리네요. 네, 한방눈이. 겨울에 서울 웬만해서 눈이 안 오는데 올해는 눈이 좀 내리네요. 난초사랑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자, 앞에 보이는 난초는 삼홍입니다. 삼홍. 예, 유명한 난초입니다. 삼홍은 삼홍 명명품이에요. 여기 이것도 삼홍입니다. 삼홍. 자, 이것도 삼홍입니다. 삼홍. 예, 제가 오늘 삼홍이 제가 이것뿐이 없어요. 없는데 저는 베란다에서 난초를 그냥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 없는데 왜 오늘 제가 보여드리냐면, 난초 삼홍은 홍화로 피는 난초입니다. 꽃이. 그러면서 농사가 잘 된다, 이렇게 <laughs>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농사가 잘 돼요. 농사가 잘 된다는 거는 새끼 잘 치고, 새끼를 잘 쳐요. 새끼를 잘 치고 병충해 강하고. 그래서 여러분 초보자님들 삼홍 꼭 이렇게 기르시기 바랍니다. 이게 명명품입니다. 등록 명명품이에요. 새끼 잘 치고 꽃은 홍화로 피고 얼마나 좋은 난초입니까? 꼭 삼홍은 여러분 화분 한두 초, 한두 화분씩은 가지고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 새끼 잘 치면은 세 분, 세 화분, 다섯 분은 되죠. 그리고 병충해 강하다 이겁니다. 태극선처럼. 제가 이제 다음에 또 태극선 얘기하겠는데요. 자, 이렇게 삼홍은 홍화로 핀다 했죠. 그래 하면서도 이렇게 여배로서도 충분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 예를 가지고 있다. 가치가 아니라 예를 가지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여배가 뭐냐 이제 이렇게 모르시면, 저는 하모니카를 혼자 배우고 있지만은 색소폰 부시는 분들도 여러 채널 들읍니다. 외국에서도. 그런데 얘가 뭐냐, 예의를 갖췄다 그 얘기입니다. 예. 그러면서 두루 이렇게 꽃도 홍화로 피면서 아주 좋게 보이면서도 이렇게 엽배라는 게 잎사귀 꽃만 보는 게 아니라 꽃도 보고, 이걸 우리가 이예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를 갖췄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초보자님들께서 시작하시는 분들은 꼭 삼홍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난초 사랑은 삼홍 가격이 만만치 않아요. 그래도 옛날에는 수십만 원씩 갔어요. 지금은 상작은 좀 한 20만원, 15만원, 20만원 이렇게 갈지 몰라도 중상작 정도 사시면은 10만원 남짓이면 삽니다. 10만원대도 살 수가 있어요. 그러나 평일에 한 촉당 15만원 정도 상작으로 15만원에서 20만원, 10만원에서 재수점을 살 수도 있고, 이렇게 사시면은 삼홍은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엽배품으로서 잎사귀를 보면서도 또 홍화로 꽃을 핀다. 그리고 농사가 잘 된다. 새끼 잘 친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삼홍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저는 베란다에서 이렇게 좀 이렇게 그냥 기르고 있어요. 이렇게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취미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삼홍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초보자님들, 그리고 또 초보자 아니신 분들이라도 삼홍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예, 삼홍 새끼 잘 치고 병충해 강하고 꽃 홍화를 피고 얼마나 좋은 삼홍입니까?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렇게 됐을 때 이게 지금 이게 지금 크다 말았어요. 이렇게 신안을 많이 컸는데 왜 이런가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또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난초사랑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